주문 도와드릴까요?
햄버거 세트, 햄버거 세트.
잠깐! 이렇게 말하면 나도 미국에서 햄버거 시켜 먹을 수 있을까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푸른투어 유튜브가 있는데 우리 이제 모욕감 갖지 말고 미국에서 인앤아웃 정도는 주문할 수 있잖아요. 푸른투어를 통해 미서부 여행을 했던 에스비에스 정주희 기상캐스터도 반해버린 바로 그맛! 이제 눈 크게 뜨고 우리가 자주 실수하는 영어 단어 지금부터 한번 배워볼게요. 미국 투어 가이드가 알려주는 영어로 햄버거 주문하는 꿀팁.
Combo, combo, combo.
한 번 더. 마지막. 이제 우리도 미국 여행 가서 햄버거 세트 말고 햄버거 콤보 시켜 먹을 수 있겠죠?
오케이, thank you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 여행은 역시 아메리카 대륙 최대 여행 그룹 푸른투어.